오늘 우리가 읽어야 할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입니다. 핵심 구절은 삼 절의 말씀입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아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신령한 복은 어떤 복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는 복을 주신 것입니다. 사실 이 복이 진짜 복입니다. 이 진짜 복의 가치는 세상에서 말하는 복과는 비교할 수 없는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영적인 복을 너무 쉽게 생각하고 세상 사람들이 누리는 복을 부러워하거나 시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그런 복을 누리고 싶다고 간구하기도 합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진짜 복을 갖고서도 그 복이 주는 기쁨과 행복을 모르고 여전히 썩어 없어질 복을 찾고 있으니 이것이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진짜 복, 우리는 이 진짜 복을 소유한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기억할 뿐만 아니라 삶의 자리에서 실제적으로 누리고 표현했으면 좋겠습니다. 구원받은 자로서의 기쁨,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존재라는 그 존재에 대한 기쁨, 이 기쁨으로 사는 것이 바로 은혜로 사는 것임을 기억하고 매 순간을 감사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신령한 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만물의 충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신령한 복, 그 복을 마음껏 누리고 기뻐하는 우리의 일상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치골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